근데 이 귀신한테만큼은 내가 1번이었던 거죠. 이 모든 걸 다 해줬다라는 얘기는 귀신이 내 남편이 돼 있던 거죠.
오. 선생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이번 시간에는 이제 제목부터 조금 세죠.
네. 집, 아, 뭐예요?
귀접.
자, 귀접 다른 말 빙의.
음,
귀접의 다른 말이 빙의지 뭐가 있겠어요. 귀신과 접신을 한다. 어휴, 귀신과 접신을 하는 게 귀접인데 접신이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네.
네.
어쨌든 귀신하고 나하고 한 몸이 된다. 귀신이 내 몸을 차지를 한다. 이게 귀접이라고 얘기하죠. 그래서 귀접을 많이 하는 사람들 중에는 무당들도 물론 귀접을 하지만 무당감에 무당에 소질이 있는 사람들도 귀접을 많이 하는 걸 놓고 귀접이라 하죠.
음,
귀접을 놓고는 많은 사람들이 말을 해요. 예전에 저희 손님도 귀신이 벽을 통과해요. 그래서 그래. 근데 왜 그 사람이 저한테 얘기를 해요. 그래, 뭔 얘기를. 그러면 뭐 자기 얘기도 하면서 된다 안 된다도 얘기하면서 별의별 얘기를 다 한대요. 그때 이제 어린아이였는데 남자친구에 대해서도 얘기를 한대요. 근데 이 친구 사주는 정확하게 무당감에 사주를 갖고 있었거든요.
네.
근데 처음에는 문제가 있었던 게 이 아이가 처음에 저한테 올 때가 봄이었다면 봄에 와서 그 얘기를 할 때는 아이가 무서워서 어떻게 하지를 못했어요. 근데 심각한 게 뭐냐면 이미 어느 정도 3, 4개월의 시간이 3, 4개월이었나 5개월이었나 하여튼 어느 정도 귀접이 된 상황에서 저한테 왔을 때 무서워요. 무서워요라고 했는데 이게 무서워요 해서 방책을 알려줬어요. 비방을 알려준 거죠. 비방을 알려주고 이 아이를 데려왔던 친구 얘기를 들으니까 그 비방을 안 했대요. 이 비방을 왜 안 했니 했더니 비방을 하고 났더니 귀신이 안 느껴진대요.
네.
안 느껴지면 잘 된 거잖아요.
네.
근데 이 아이는 귀신과 많은 놀이를 하고 있었어요. 얘기도, 대화도, TV 보는 것도, 속된 말로 자기 옷 입는 거, 화장하는 거, 이 모든 거를 이 귀신을 통해서 하다 보니까 귀신이 안 보이니까 자기 인정이 없었나 봐요. 그러다 보니까 비방 알려준 걸 자기 스스로가 치워버렸다 그러더라고요.
음, 네.
좀 아이러니하죠? 근데 나중에 그 아이들을 통해서 들은 얘기는 잠자리도 해요. 귀신하고.
귀신하고 잠자리를 한다고?
네. 친구들이 안타까우니까 이 아이를 데려왔던 두 명의 친구들이 이 친구를 놓고 설득을 했대요. 그러는 거 아니다. 너 그거 무섭다고 하지 않았냐. 근데 이제 이 아이가 사실대로 다 얘기를 하는데 내가 옷을 입었을 때 예쁘다고 한 것도 그 귀신이래요. 내가 화장을 했을 때 그 화장에 대해서 예쁘다고 한 것도 귀신이고, 자기가 잠자리를 했을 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해준 것도 그 귀신이래요.
음,
그러다 보니까 나는 여지까지 세상을 살면서 인정을 못 받았어.
부모가 됐든 친구가 됐든 항상 친구들이 나보다 더 예뻤으니까. 근데 이 귀신한테만큼은 내가 1번이었던 거죠. 이 모든 걸 다 해줬다라는 얘기는 귀신이 내 남편이 돼 있던 거죠.
어,
귀접이라는 게 사람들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겠지만 잘못하면 이 귀접 시간이 오랜 세월 시간이 쭉 지속되다 보면 인간은 없어요. 자기 인생에 있어서 이 귀신이라는 존재가 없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. 귀신하고 나는 한 몸이 돼 있는데 나도 귀신을 봐요. 나 귀신이 저한테 들락달락해요. 귀신하고 저하고 대화를 해요. 귀신하고 저하고 같은 놀이를 해요. 이거 즐기시는 분들 있다면 지금 초기시라면 가까운 무속인집에 찾아가시는 게 답일 거예요.
음.
이게 지금 당장은 무서우면서도 즐겁겠죠. 아니 근데 이게 오랜 세월 가다 보면 삶이 피폐해지실 거예요. 그러니까 귀접이라는 걸 즐기시는 분이 있으시면 즐기실 일이 아니라는 거. 지금 나이가 10대야, 20대야. 평생 앞으로 80년 가까이를 귀신놀이로 사셔야 돼요. 귀신을 보려면 무당을 하시든가, 무당을 할 거 아니면 귀신을 볼 필요가 없어요. 삶에 있어서 귀신은 필요 없는 존재예요.
주변 분들이 이런 문제를 겪거나 본인이 이런 좀 소지가 있다 하면은 가까운 무속인 선생님 그리고 여기 계신 용화당 선생님께 전화 한번 살짝쿵 주셔서 문제를 네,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하루빨리 잡으셔야 돼요, 이거는. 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